오, 아야야야, 씨. 저 위험하게, 씨, 안 보이게 왜 씨, 저래 돼 있어, 씨. 우후! 와, 저, 어, 나도 모르게 요걸로 할 뻔했다. 진짜 예쁘다. 어허, 삼백 미터 앞에서 틀겠습니다. 여기서 틀게요. 와, 예쁘다. 역시. 이쪽이요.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오, 흙 봐라, 흙 봐라, 씨. 잠시 이쪽으로 가다가 한번 봅시다. 맵을 다시. 이쪽 같아요, 내 생각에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틀고 그러면 될 것 같아. 맞겠지? 맞네. 이제 이래가지고 위로 쭉 올라가면 되네. 좌측으로 가다가 좌측으로 쭉 가요. 좌측으로 쭉 가. 아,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어, 보자. 길, 아, 구글맵을 켜놔야겠다, 그냥. 예쁘네요. 갑시다. 어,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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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 교회가 있네. 예쁘다, 교회. 길 가다가 모를 것 같으면 그 지역의 지점에서만 맵 봐도 돼요. 갈리는 지점에서만 맵을 봐도 됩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그렇게 해요. 쭉 가다가 계속 에? 길이 갈라진다 그러면 뭐 맵 보고 또 출발하고. 그때 뭐 스쿠터였으니까 굉장히 편했지. 대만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매뉴얼 바이크 비싸서 못 빌린다. 뭐 석 달 이렇게 가 있거나 아니면 뭐, 뭐 장기로 나가는데 뭐 오래 빌려. 내가 내 거 들고 나가지 차라리. 일본이 그게 좋아요. 우리 걸 들고 나갈 수 있다는 게.
어, 예뻐, 예뻐, 예뻐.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 오, 여기 좀 조심해야 돼요. 아, 방금 미끌려 넘어질 뻔했다. 봅시다. 여기 길 아닌데. 아, 여기서는 오르막으로. 야, 핸들로 타는 분들 좋아하는 길이다. 멀티퍼퍼스나 그러면 저런 거 타고 가면 되는데. 어? 아, 여기는 해발 팔백팔십 미터입니다. 팔백팔십 미터. 이거 홍천이네. 여기는 또 뭐 몇 개를 넘나드는겨. 다가 우연히. 우후! 잠시만, 내 이리로 가는 거 맞나? 저씨 위로 가야 하는데. 예, 가다가 갈리는 길이 분명히 있겠지 뭐. 아까 그 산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 그거는 좀 그래. 아무리 그래도.
평창군. 아, 여기서 이제 태기산 정상이거든요. 잠시만, 나 여기 화장실 좀 들렸다 갈게요. 일로 가야 되나, 나 왼쪽으로. 어, 횡성 쪽으로. 오씨, 뭐야. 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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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돌아나가, 돌아나가. 이 들어가다 넘어져. 안녕하세요, 만옥입니다. 여기가 무이쉼터예요. 저 오토바이 대놓고 여기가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가면 강릉국토관리사무소죠. 뭐 관리 평창이랑 강릉 뭐 그리고 뭐 씨, 여기는 횡성 뭐 그 홍천 다 맞물린 지역인가봐요, 여기가. 음, 무이쉼터거든요, 여기가. 어, 현재 위치 한번 볼까요? 어, 참나. 현위치가 여기에요. 양구둠 이제, 어, 양구둠 이제 이쪽으로 가다가, 어, 저는 이쪽 횡성, 여기 평창이니까, 어, 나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쭉 나중에 갈 거지만, 여기서 횡성 방향으로 해가지고 저기 태기산 여기 정상에 갈 거예요. 천이백육십일 점 사 미터인데 저기 도로가 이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까 그분이다. 음, 계속 이어지는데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아까 만났던 분 계속 만나네. <laughs> 여기 갔다가 저는 가는 걸로 할게요. 음, 무이재가 저쪽으로 아마 저분도 절로 틀어서 올라가셨을 거야. 어, 갑시다. 산길이라 일단 일 단으로 해놓을게요. 어, 역시 비포장로였어. 난리 났다. 씨, 무조건 일 단이다 이러면. 다리 벌리고 일 단. 자, 요렇게 돼요. 음, 사진 좀 찍고 갑시다. 재밌네요. 갑시다. 에이씨.
포지가 그래도 터져요. 포지가. 어, 다행이다. 길이 포지가 터져. 아, 하시스 케이티가 요 밑에 중계소가 있으니까 엄청 잘 터지지. 아, 길이 와일로, 씨, 아이씨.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어, 이 가다가 다시 이렇게 나오구나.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후후. 오, 아야야야, 씨. 저 위험하게, 씨, 안 보이게 왜 씨, 저래 돼 있어, 씨. 후후. 와, 저, 어, 나도 모르게 요걸로 할 뻔했다. 진짜 예쁘다. 내려오다가 사진 찍을게요, 저기서. 뭐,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야, 몸에 이상만 쓰면 이런 데서, 와, 캠핑해도 진짜 재밌겠다. 저도 가볼까, 가다가, 저 위에도. 또 비포장, 에이씨. 에이씨. 순간 판단을 잘해야 돼, 이런 데는, 길을.
와씨. 오호. 예쁘다. 아이씨. 이씨, 너무 길이 안 좋잖아, 진짜. 씨. 이래서 이런데 차 타고 와야 돼. 어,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정신이 너무 또렷해요. 잠을 많이 자가지고. 아이씨. 와, 예쁘다. One summer night. 차라리 젖어 있는 데가 나, 흙길은. 랜드로버니까 이런 데 어찌 또. 에이씨, 길도 지랄. 어이구. 아까 그분들이구나. 아, 예쁩니다. 여기. 추천합니다. 저 내려가면서 어차피 돌아가야 하거든요. 아까 그 길을. 가면서 저 옆으로 해가지고 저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음. 야, 멋지다. 아, 여기서 뭐 길 봐야겠다. 한번 어떻게 되는지. 어, 터놓기는 했거든요, 지금. 한번 봅시다. 야, 높다, 높기는. 야, 이런 데를 봐야 돼. 안 그랬습니까? 와, 여기서 보니까 진짜 예쁘네. 그래, 이런 데를 왔으면 이런 데를 봐야지.
야, 이 베스트, 네. 베스트 샷이요. 아, 좀 흐릿하게 나오긴 하네. 아쉽긴 하지만 뭐, 뭐 어쩌겠습니까? 가야지 또. 아, 좀 바다도 보였을까? 아, 바다 안 보이지 여기서는. 맞다. 어, 요런 데는 진짜 엔듀로 타고 올라오면 재밌겠다. 이 뭐, 뭐, 뭐 더 거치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뭐 양호하죠. 예, 원래 가, 올라오는 길 같은 길이라도 내려갈 때랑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맞잖아요. 여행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 이, 나는 지금 내려가면서 쫑기는 거고, 솔직히 말해서. 어, 지금 뭐 자빠질까봐 좀 조심해야 하거든요. 진짜. 어? 베트남에서 많이 넘어졌어, 엄청. 야하, 멋지다. 흐쳐, 흐쳐. 야, 씨, 어휴. 야, view 봐요. View 봐. 아, 예뻐, 예뻐. 갑시다, 다시 또.